어, 됐다.
오케이. 따, 따라오지 마.
네, 빨리 빨리. 어.
어우, 어우, 어, 때렸어.
아, 때렸어.
아.
됐나봐.
야, 뭐.
오!
<laughs> 자, 어떠냐?
아프지?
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비치성.
비치성 상공. 어? 쿠파! 오, 오,
오, 피했다.
빰빰빠바바밤. 아, 날 가만두지 않겠다. <laughs> 이걸로 끝이다. 어?
어이, 이럴 수가. 내 모자를 날려버려.
아! 공주가 좀 이쁘네, 그치 라임아?
어.
<laughs> 안 돼! 어, 어우, 꼬랑내 나겠는데 모자에서. 이 몸은 피치와 결혼식을 올릴 것이다. 분한간 마리오. <laughs> 꼬랑내 나는 모자가 지금 어 날라오고 있어. 오, 산산이 부서져 버렸네. <laughs> 어,
누구지?
누구야?
누구야? 응? 왜 밑으로 내려가지? 누구지?
몰라.
쟤는 누구지?
재밌는데? 마리오가 쓰러져 있어.
충격이 있어서 그런 건가?
둘러보기. 어, 점프.
점프.
이야. 오, 여기 점프, 점프.
저쪽으로 가라는데?
어디?
저 모자가? 모자 있는 쪽으로.
어, 모자가? 모자 있는 쪽으로 이렇게 가자. 자.
근데 완전 빠르다. 어, 개구리?
개구리 안녕. 아이고.
<laughs>
개구리 안녕.
미안.
개구리, 개구리 안녕. 개구리.
오, 뭐야? 오, 내려찍기! 내려찍기. 자, 모자를 찾아야 돼, 모자.
넌 누구냐? 그냥 가.
그래, 나 갈래.
인가?
아니야, 아니야. 우리 한패 아니거든. 모자 찾아왔어. 이제 라임이랑 둘이서 게임을 할 수가 있어.
잠깐만. 끔찍한 일을 당했구나.
근데 우리 왕국도 아까 그 몬스터의 습격을 당해서 내 여동생이 납치됐어.
아, 아까 전에,
오, 아,
아까 전에 제 모자가 있었잖아.
어? 아, 그러니까 쟤구나. 바로 배를 타고 몬스터를 쫓아가려고 했는데 보다시피 이런 상태라.
아까
오. 하지만 낡은 배라면 옆 왕국에 아직 남아있을 거야. 저 탑 위를 통해야 갈 수 있는데 몬스터의 부하가 버티고 있어. 우리 한 팀 맞지? 소중한 두 명을 함께 구하러 가자.
구하러 가자.
갈까?
그래.
그래! 가자! 어, 내 모자. 어, 아, 얘가 변신하는구나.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안 어울려. <laughs> 안 어울리나? 그럼 이건 어때? 오, 어, 눈 달렸다. 이요. 오호, 나이스 캐치.
저거.
자, 이제 어떻게 해야지 두 명이 하는 거냐? 자, 우리 둘이 할 거예요. 점프해서 나를 던져봐.
점프해서. 어, 들어가자. 여기 돈 많다.
후후. 모자야, 어디가? 모자 일로 와봐. 예, 예, 예. 그렇지, 잘했다.
됐다. 이쪽으로 가라고. 내, 내가 있는 쪽으로 가라고.
아니, 일로 오라고. 모자, 일로 와. <laughs> 그렇지.
저쪽으로 가.
이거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그렇지, 그렇지. 저 앞에, 저 앞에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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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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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그렇지, 잘한다. 어이, 잘한다. 잘한다. 어휴, 떨어질 뻔했다.
오! 어, 저거, 저거.
어, 이건가 보다.
모자, 모자가 필요한 건가? 됐다.
오케이, 나이스.
어떻게 된 거지? 어, 다리가?
다리가 생겼어. 우와, 잘했어. 아, 말썽꾸러기 모자야, 같이 가자. 일로 와. 어디 가 자꾸.
<laughs> 알겠어. 어, 저기다.
어, 나쁜 녀석들이다. 야, 야, 어휴. 공격해줘, 공격해줘. 어, 공격.
됐다.
그렇지. 오, 라인 잘했어요. 자, 오.
어, 뒤에 있어, 마치. 어, 됐다. 들어가야 돼.
자, 간다.
들어가, 들어가.
우후.
모자 태워도 되고?
일로 와, 모자 어디 가?
<laughs>
뭐해?
점프하게 해주잖아. 아, 할 수 있네.
야. 자, 먹고, 먹고, 먹고. 자, 다 먹었어. 자, 가자.
수영해서.
올라가자. 오, 수영. 오, 오.
아, 올라가면은 내려가는 건가?
음, 내려가네. 내려간다, 내려간다.
어우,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아이 차가워, 차가워. 아이 차가워. 나 추워. 아 추워, 추워, 추워. 감기 걸리겠어. 아이고, 아이고. 야, 자.
공격해보자.
모자 너 가는 쪽으로 네가 가는 거야 그렇게.
아, 됐다. 어? 뭐지? 어? 어? 오, 뭐야? 오!
어우.
영혼이, 영혼이, 영혼이
내가 모자 할까? 라임아?
마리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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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혼이 개구리 쪽으로 빨려 들어간다. 어?
빨려 들어갔다. 나 개구리 됐어.
어? 어?
나 개구리가 됐나봐. <laughs> 개구리를 캡처했다.
개구리를 캡처했다. 점프해봐. 오! 저거 돈인 것 같은데? 점프! 점프!
Oh yeah.
오, 예. 오, 엄청 높게 점프한다.
Oh yeah.
공격해야 돼!
그렇지, 날려. 그렇지. 어, 네. 어휴, 어휴, 잘했어, 잘했어.
어.
어휴, 모자, 어휴, 엄청 잘하네. 모자가 엄청 잘해요. 라임이 모자가 엄청 잘해요.
가자! 저기 위로!
오케이, 간다. 오, 오, 오. 어, 부셨어, 부셨어. 이요.
저기 엄청 많아!
자, 너만 믿을게. 모자. 요술 모자.
우, 야야야야야야.
어우, 야, 야, 야.
그냥 점프해서 가! 그냥 점프해서 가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간다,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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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먹을래.
우, 아!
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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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어, 하트다! 하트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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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하고,
어씨, 하트 먹었다, 하트 먹었다. 하트 먹었어요. 야야야야야, 자, 박스 부셔주세요.
오!
그렇죠. 오,
이상한데?
뭐야? 어, 뭐야, 이상한 데로 왔어.
아.
모자탑이야. 너무 슬픈 날이야. 제발 도와줘. 어, 무슨 일이 났나봐. 어, 이 앞에 몬스터가 있나봐.
아, 위에.
알았어.
조심해야 돼.
그럼 내가 다 구출해줄게. 걱정하지 말라고.
어, 여긴 싸움장인가 봐.
Oh my god, 싸움장이다. 라임아 잘할 수 있지?
어, 한번 해볼게.
네가 공격해야 돼.
어, 뭐지? 쟤네들은 뭐지?
오.
쟤네들은 뭐지? 뭘 웃냐?
크크크, 보스가 말해주긴 했는데 진짜로 방해하러 온 거냐? 우리는 두 분의 결혼식 도우미 우리들이다.
아, 이상한 애들이다. 이상한 애들이 나타났어.
토끼, 토끼네.
보물을 차지했으니까 이제 이 왕국엔 볼일이 없겠지만 방해꾼은 처리하고 가볼까? 자, 덤벼라!
오우, 야. <laughs> 아, 정목. 야, 너, 야, 너, 야, 그렇지. 공격해, 공격해. 공격해. 유후.
하트다!
나 하트 먹으러 가야지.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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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그렇지. 니가 공격해, 그렇지. 거기서, 거기서.
공격, 아니, 아빠가 가봐. 점프해봐, 점프! 점프 저쪽으로 가서 제 집을 밟아봐!
알았어. 오, 예. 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쟤 좀 어떻게 해줘. 그렇지. 오.
자, 다 때려!
찌부다! 찌부다! 어디 갔어? 찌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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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찌부다.
너무 쉽다.
헤헤헤.
너무 쉽다.
예. 잘했어, 라임. 오. 아, 이거 눌러야 되겠다.
저기, 모자 공격, 어?
가자! 나 전기 됐어! <laughs> 전기 됐어!
<laughs> 따갑겠다.
어싸!
예.
자,
어? 여긴 어디지?
라임튜브 게이밍! 폭포 왕국이야.
어?
오, 엄청 빨라. 오. 오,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어, 그니까.
이야. 오, 조심해! 아우!
어, 아!
얼굴, 얼굴에 진흙탕이. 흙 먹, 흙 먹었겠어, 라임아.
어, 그니까.
첫 파워문이래. 야.
어, 저기 뭐가 있는데?
어, 달, 달이 있어. 자, 이제 가볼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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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저게 뭐야?
자, 몰라.
어?
어, 뭐야?
점프해서 올라가는 건가 봐.
오, 위로.
오! 이게 뭐야?
야.
오!
어, 공격, 그렇지. 모자! 부메랑 모자!
으아!
가라! 가라!
무서워, 난 무서워!
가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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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무서우면 어떡해. 공격해! 그렇지!
아, 그냥 앞으로 가!
공격.
돈도 안 얻는데 무슨. 에? 오!
강아지다. 어, 강아지.
어?
오케이. 라임 잘했어.
당기고 손을 떼면 날아간디래.
자. 자, 간다. 이거 부시는 거야.
아, 와.
튀어! 오케이.
됐다.
달이 나왔어. 자, 달을 먹어볼까? 오케이. 예! 첫 파워문을 달성했네요.
파워문이래. 예!
잘했어. 어떻게 하는 거야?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열린다. 오, 와.
우와.
공룡 뼈야. 어? 쟤 뭐지?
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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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뭐, 아, 이걸로!
이건 여러 가지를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 덩어리야. 대단하지?
어!
가자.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아.
어? 뭐지? 무슨 배가 있는데?
생각보다 더 낡았네. 옛날 모델이라 그런가? 그래도 하늘은 충분히 날 수 있을 거야. 잘 움직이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지금 위에 나를 씌워봐. 엥?
왜 이러지? 움직이지 않아. 아마 에너지가 부족한가 봐. 이 주변에도 파워문이 있을까? 파워문은 분명히 더 있을 거야. 찾으러 가보자. 어디로 가야 돼?
이상한 토끼.
폭포 위에 그랜드문이야 지금.
올라가. 어, 심장! 심장!
오케이. 자, 올라가자. 오.
아, 야! 올라가.
야, 너 올라가서 먹고 와.
알겠어.
이야!
위로, 올리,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 나도. 됐다.
오, 잘했어요. 야이.
<laughs> 아, 이쪽으로 향해서 해. 처음은
자,
벽 바위를 부수면.
벽바위를 부수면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자, 자, 오, 얘, 얘네들, 얘네들. 얘네들 어떻게 해봐. 그렇지, 잘했어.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잘했다. 어이구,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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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쟤네들 뭐야? 분신술이야?
우후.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됐어. 자, 새도, 새도, 새도.
잠깐만! 으아!
오우, 위험해, 위험해. 오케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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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안에 뭐가 있다.
저기 뭐가 있어. 저기 뭐가 있어.
오.
우와. 저게 뭐지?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자, 가자. 자, 어, 일로 들어가야 돼.
어, 저기 안으로 들어가 보자.
일로 길이야. 보스한테 올라가는 길이거든.
거기 팔랑팔랑거려.
자, 이제 점프로 하는 거야. 밑에 거 먹어야 되는데.
그럼 밑에 가야 돼. 어, 뭐가 있네.
오케이. 어.
올라가, 코인.
코인을 먹어라.
점프.
자, 오야, 간다.
점프.
자, 제가 오면은 여기를 딱 때리는 거야. 그러면 그냥 죽어.
<laughs> 그러네.
야야야. 아우, 벽치기. 어우, 머리 아파.
<laughs>
자, 어우, 어, 이제 다시. 아이고, 또 탔네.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오, 야, 저, 저, 저로 가려고 그러네. 야, 이. 하하하하.
옆으로 가. 날 따라오라고.
그래, 알았어. 갈게. 라임이 넌 길을 아는, 오, 오, 저, 아줌마 안녕하세요. <laughs> 오,
강아지를 데리고 가 있어.
어,
어, 저거 봐봐. 파워문이야.
파워문을 세 개나 갖고 있어. <laughs> 배를 고치겠다니
어림도 없는 소리. 파워문은 절대로 넘기지 않을 거야. 포기하고 우리 멍멍이의 먹잇감이 되거라.
라임아, 어떡할 거야?
우리가 할 수 있지.
자, 우리가 먹잇감이 되진 않을걸?
먹어야 돼.
오예.
됐다.
당겨, 당겨야 돼, 당겨야 돼.
오, 아, 때리면은, 때리면은 다시 마리오가 되나봐.
어. 야, 너.
오, 아프지?
<laughs> 자, 어떠냐?
오, 던진대!
자, 다시. 어, 거기다, 거기다.
오!
또, 또 가져, 또 가져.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너 날라가. 빨리. 자, 자, 먹어, 먹어.
알겠어. 됐다. 오, 안 돼!
먹어, 먹어. 오. 자, 먹어, 먹어.
오, 됐다.
오케이. 따, 따라오지 마.
돼, 빨리, 빨리. 어!
어우, 어우. 어, 때렸어.
아, 때렸어.
아.
됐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떡하지? 자, 다시 날아가. 자, 라임아, 날아가. 너의 힘이 필요해.
어!
오, 오, 오.
오!
라임아, 날아가. 너의 힘이 필요해.
아, 그럼, 그러면은 내가 보여야 해.
어딨어, 어딨어. 어, 그렇게.
우와! 오.
오케이, nice. Nice, nice.
어, 앞으로 와.
안 돼, 안 돼, 안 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야! 아! 자.
얼굴 아프겠다.
자, 머리, 머리, 머리.
아!
아!
아! 밟히면 안 돼. 밟혔어.
자, 라임아, 가!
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힘들지? 그렇지. 아!
어.
어. 기절해라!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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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쓰러져! 어, 예! <laughs> 어!
오.
와, 겨우 이겼다, 겨우 이겼다.
어. 가보자.
자, 먹어. 그렇지. 예! 와.
마리오가 어떻게 날지?
폭포 위에 그랜드문!
예!
예! 나이스!
자, 깬 거야? 깬 거야? 깬 거야. 해냈어. 그랜드문을 획득했어. 이건 파워문 세 개를 합한 힘을 가졌어. 이 정도 힘이면 배가 움직일지도 몰라. 지구 위에 나를 씌워봐. 알았어. 가보자.
내가 해볼게.
자, 올라가. 그렇지.
어, 우와, 엄청 많이 모았다.
어,
띠.
돛대가 만들어지고 있어.
응?
돛대가 만들어졌어, 이제.
뭐? 뭐? 뭐지?
마법이, 마법인데, 이건? 그치?
그니까. 우와, 색이.
오디세이호가 부활했다. 오, 와.
어,
모래왕국까지 갈 수 있게 됐어. 자, 두 명을 구하러 가자. 모래왕국으로. 모래왕국, 오케이.
뭐, 어, 음.
어, 이거, 이게 모자가 날아가는 거야, 설마? 오디세이호. 오. 날아간다. 오. 이요. 이게 에너지인가 봐. 어, 마리, 마리오 좀 멋있지 않아? 라임아?
우리 선장이 되었어.
음. 오. 우리가 하늘을 날고 있어.
우와, 엄청 높이 난다.
어. 이야. 정말 아름답지 않니, 라임아? 어때? 선장 모자는 마음에 들어?
들어?
아하! 몬스터 이름은 쿠파구나. 이 오디세이 호로 당장 뒤쫓겠어. 이름 그대로 모래밖에 없고 아주 덥대. 커다란 결혼 반지가 유명하다고 들었어. 어? 여기서 결혼 반지를 해가지고 결혼을 하려나 봐.
아.
결혼 반지를 내가 딱 갖겠어.
우와, 정말 흥미진진해지는데요. 다음 편 기대해주세요.